안녕하세요. 즐거운 이 분 수업 끝 체육 시간이에요. 오늘 배울 주제에 대해 다 함께 알아볼까요? 오늘 우리가 배울 주제는 무엇이 나올까요? 오늘은 심폐소생술의 정확한 방법과 구체적인 절차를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교육과정 성취기준. 운동 시 발생할 수 있는 응급상황의 종류와 특징을 알고 대처한다. 심폐소생술이란 심장과 폐가 멈추었을 때 이를 회복시키기 위해 진행하는 응급처치를 말해요. 심폐소생술 첫 번째, 의식과 호흡을 확인합니다. 환자의 어깨를 두드리며 의식을 확인하고 반응이 없으면 호흡을 확인해요. 두 번째로는 일일구에 신고하고 도움 요청하기입니다. 주변 사람에게 환자 발생을 알리고 일일구에 전화를 요청합니다. 세 번째로는 가슴 압박하기입니다. 양팔을 환자의 가슴에 대고 팔이 굽어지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며 삼십 회의 가슴 압박을 실시합니다. 다음은 인공호흡하기입니다. 환자의 턱을 들어 기도를 개방하고 숨을 입어 불어넣습니다. 이때 환자의 코를 막아 공기가 새지 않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반복합니다. 환자의 호흡과 맥박이 돌아올 때까지 삼십 대 이의 비율로 계속 실시합니다. 응급 상황에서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심폐소생술 잘 배워서 꼭 활용할 수 있도록 해요.